이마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사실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신선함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는 게
신선 바이어가 할 일이죠. 이마트의 꽃은 신선식품이에요. 고객님들이 믿고 찾으실 수 있도록 매일 산지와 함께하며 가장 신선한 과일을 찾고 있습니다.
시즌에 맞는 어종을 한 발 더 빨리 찾고 제가 만족할 수 있는 상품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마트를 이용하는 고객이니까요.
제가 기획하고 디자인한 공간에서 고객들이 편안하게 이용하는 모습을 보면 행복하고 보람을 많이 느껴요. 더 편리하고 오래 머물고 싶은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선택받는 PL 상품이 되기 위해 다양한 검증 단계를 거쳐 개발하고 있어요. 가격과 퀄리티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다양한 상품들을 선보이며 PL 시장의 선두주자로 업계를 이끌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어요.
대기업이면서도 스타트업 같은 분위기에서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 속에서 고객의 쇼핑 여정을 설계하고 일상을 디자인하며 매력적인 이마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고객의 일상을 함께 채워가는 일. 우리가 이마트에서 하는 일이에요. 어때요?
어때요?
함께 하실래요?
함께 하실래요?